안녕하세요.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 오프로입니다. 오늘 관심있게 볼 종목은 디엔디파마텍인데요. 최근 비만, 지방간 치료제 테마 부각 속에서 연내 임상 결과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미국 임상 2상에서 지방간 30% 이상 감소 환자가 75.8%에 달한 놀라운 결과를 기록했다는 점입니다. 이대로라면 올해 말 수백억, 수천억대의 기술 수출이 가능성이 있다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데요. 그로 인해서 주가는 연일 강세를 보이면서 상승세를 만들고 있습니다. 하지만 다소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단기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제약바이오의 흐름을 강하게 만들고 있어서 아직은 좀 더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커 보입니다. 손절가는 14만원을 잡고 대응하시면 금리 인하 발표 전까지 지속적인 수급으로 인해서 상승세의 흐름이 무난하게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요. 더 자세한 전략은 스탁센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무료 텔레그램 방까지 운영 중이니 댓글 확인 이후에 더 자세한 전략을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